공정이라는 것은 투입물이 들어가면 산출물로 나오는 과정을 이제 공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김밥을 만든다고 할게. 여러분들한테 뭐 자동차를 만드는, 반도체를 만드는 공정을 설명하면 잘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김밥이 뭐예요? 산출물이죠. 그럼 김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투입이 돼야 돼요. 투입이라고 하면 재료 필요하죠. 뭐 예를 들어서 야채김밥이면 각종 야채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쌀 들어가야 되고, 뭐 김 들어가겠죠. 근데 그게 한 번에 재료가 들어가면 옛날 알라딘 만화 영화 아나요? 알라딘 만화 영화에 접시를, 그릇같이 생긴 접시를 막 그 사람이 비비면서 뭐 해줘 그러면 갑자기 거인이 나타나서 빵 해서 만들어 주곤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재료를 집어넣으면 갑자기 김밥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김밥의 제조 공정 알죠? 그죠? 많이 봐왔고 뭐 공정이 단순하니까. 그래서 김밥을 만들려면 첫 번째 각종 재료가 필요해. 근데 그 재료에 대한 이제 순서들을 배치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렇죠? 순서. 순서를 어떻게 할 거냐. 공정이라는 것은 이 순서를 배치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작업 효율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배치할 거냐? 뭘부터 할 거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공정이 뭘까요? 그것을 제일 먼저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공정은 김밥을 만들 때 밥을 짓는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밥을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겠죠? 그죠? 쌀을 집어넣고 물을 넣고 끓입니다. 그럼 보통 한 30분 정도 하나요? 뭐 정확한 거는 제가 뭐 김밥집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30분 정도 해야 돼. 근데 다른 공정은 뭐 야채를 잠깐 데치고 준비하는데 30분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개별적으로 보면 뭐 시금치를 삶고 다듬고, 또 당근을 뭐 삶고 다듬고, 또 뭐 햄을 잘라가지고 집어넣고, 이런 거는 30분이 각 개별 공정으로 보면은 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밥보다 시간이 적게 걸리니까 밥을 제일 먼저 공정의 앞순서에다 두고 나머지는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고, 모든 게 다 완료되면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해요? 도마에다 놓고 김을 깐 다음에 밥을 골고루 피고 그 안에 각종 야채 같은 거 집어넣고 맙니다. 말아서 최종 산출물이 김밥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의 야채를 삶고 밥을 짓고 김을 준비하고 햄을 자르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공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쵸? 하나의 공정. 그 공정들이 모이고 순서를 배치를 함으로써 최적의 생산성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정관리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이고 특히 제조업에서는 중요합니다. 물론 서비스업에서도 중요하죠. 근데 서비스업에서는 공정이란 표현을 안 쓰죠. 공정은 주로 유형의 재화를 만드는 데 쓰는 이제 용어라 그렇죠. 품질을 일관적으로 해야 되는데 누구나 만들었을 때 똑같은 형상, 기능, 맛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김밥을 얘기하면 A라는 사람이 만들 때의 야채김밥과 B라는 사람이 만들었을 때의 야채김밥이 맛이 다르고 형상이 다르면 소비자나 고객이 불만을 가질 수가 있죠. 항상 최고의 상태에서 변동성을 적게 유지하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정관리는 제품의 특성에 다르지만 이제 이런 활동들을 포함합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첫 번째는 공정 개선. 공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파악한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이를 통해서 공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한다. 밥을 짓다 보면 밥이 30분이다 라고 했을 때 30분보다 더 걸려. 또는 밥이 너무 질어. 너무 질면은 김밥을 먹었을 때 식감이 좀 떨어지겠죠? 그렇죠? 그런 문제점이 있다. 그럼 그게 왜 생겼지? 어떻게 개선해야 되지? 문제를 파악해서 개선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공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작업자의 문제일 수 있고, 또 재료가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작업 방식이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이제 파악해서 어떻게 그 정상적인 제품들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렇죠? 이런 걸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정관리가 되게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이 효율이거든요. 효율. 효율은 efficiency라고 하죠. 그러니까 효율은 뭘 측정하냐면 일을 많이 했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예요. 그렇죠? 그러면 일을 많이 하는 걸 어떻게 측정하냐면 투입분의 산출로 보는 거죠.
투입량이 있어. 투입 시간이 있어요. 그죠? 투입 자원이 있어요. 그럼 투입 자원 대비 얼마나 많이 양품을 만들었는지, 그죠? 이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시간당 생산량 같은 걸 많이 봐요. 시간당 생산량. 자, 시간당 생산량이 작년에는 A라는 제품이 10개인데 올해는 뭔가 투자나 개선을 통해서 11개로 늘어났어. 1개가 늘어났어. 자, 그렇죠. 그럼 이거는 효율이 늘어난 거예요. 그렇죠? 생산성이 늘어났다. 그러니까 이 효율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생산성이 좋아졌다. 그렇죠? 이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조기업에 가면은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이런 생산성이거든요. 생산성이 늘어나면 회사는 돈을 벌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생산해. 기존 시간, 인력, 이런 자원 대비 많이 생산하면 그만큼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면 공정에 대한 검증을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을 생산할 때 불량품이 발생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 불량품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공급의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그럼 이제 뭘 보냐? 기계 설비 같은 경우를 보면 기계가 잘 작동하는지, 그렇죠? 만약 기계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 그 공장에서 나온 제품들은 다 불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량이 되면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회사는 그걸 팔 수가 없죠. 손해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돼요. 그래서 이런 공정 검증을 통해서 문제가 뭐가 있고 그다음에 문제를 제거하는데 상당히 많은 이제 시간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정 모니터링, 비슷한 부분인데, 자, 공정에서 발생을 할 때 데이터를 모니터링 합니다. 그러니까 SPC 차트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Statistical Process Control, 그러니까 통계적 공정관리라고 이제 통해서 작업자들이 각 공정별로 그 야채를 삶고 그 당근, 뭐 시금치, 뭐 오이 이런 것들 각각 공정이, 그걸 다 하나씩 공정이라고 하죠. 했을 때 거기에서 이제 제품을 생산하다가 이거 뭐 재료가 좀 문제 있네? 아니면은 재료가 좀 덜 삶아졌네? 아니면 재료가 기네? 짧네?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작업자들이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문제가 있는 제품들이 그 공정에서 생산되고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불량이 점점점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짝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첫 번째 제품, 재료가 뭐가 문제 있네? 그러면 이제 멈춰야 돼요. 멈추고 그 원인을 분석을 해야지, 그걸 아무도 생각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관심을 두지 않으면 대량 불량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니터링이 상당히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점을 사전에 이제 개선을 해야 되는 거겠죠. 자, 네 번째, 품질 관리라는 거죠. 제품의 품질을 관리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품질 관리 체계를 사용한다. 대부분 우리가 이제 품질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방법으로는 ISO라고 하는 게 있어요. 국제표준화기구에서 만든 품질의 일관성을 보장해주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